인천 검단신도시 우미린 클래스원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구월 십오일자로 당첨자 발표가 있는 인천 검단신도시 에이비 십칠 블럭 우미린 클래스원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공급 규모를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인천시 서구 불로동 검단신도시 에이비 십칠 블럭에 들어가고 규모는 지하 삼 층 지상 이십구 층으로 총 열한 개 동 팔백칠십오 세대가 구성되어 있는데 특별공급이 오백오십일 세대, 일반 공급이 삼백이십사 세대로 진행이 됐습니다. 특별공급 결과를 보면 평균 육 점 육팔 대 일의 경쟁률을 보임으로써 오백오십일 세대 모두 소진됐었습니다. 그리고 일반 공급 삼백이십사 세대는 일 순위 마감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모두 다 이런 식으로 평균 일 순위 해당 지역이 십육 점 팔 대 일의 경쟁률로 끝났습니다. 당첨 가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어, 해당 지역 평균 오십일 점 공오 점이 나왔고, 어, 최저는 사십일 점, 최고 육십구 점, 평균 오십일 점 공오 점이 나왔습니다. 타입별로 보면 팔십사 에이 타입은 최저가 오십일 점, 최고가 육십구 점, 평균 오십육 점 구공 점이 나왔고 기타 지역은 육십사 점 육육 점이 나왔습니다. 기타 지역에서 최고 칠십사 점이 최고 점수가 나왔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최저 사십일 점, 최고 육십 점, 평균 사십오 점 구오 점이 해당 지역에서 나왔고 기타 지역 같은 경우는 평균 오십칠 점 구칠 점이 나왔습니다. 최고 칠십일 점이 됐고 최저는 오십오 점이 되었습니다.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는 최저 사십육 점, 최고 육십이 점, 평균 오십 점 삼공 점이 나왔고 기타 지역 같은 경우는 최저 오십칠, 최고 육십구, 평균 육십 점 사사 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기타 지역 전체적으로 육십일 점 공이 점의 평균 당첨 가점이 나왔습니다. 당첨 가점에 대해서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인천 검단신도시 우미린 클래스원 당첨 가점을 보면 팔십사 타입 해당 지역만 놓고 봤을 때 오십일 점 공오 점이 나왔습니다. 우미린 클래스원 인천 서구에 들어간 것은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두산위브 더 센트럴 같은 경우는 칠월 달에 들어갔는데 해당 지역이 삼십삼 점 구공 점이 나왔고, 한화포레나 인천 구월 같은 경우는 남동구에 들어갔는데 사십칠 점 사일 점, 그다음에 힐스테이트 블루 인천 서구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가 유월 달에 들어갔는데 당첨 가점이 이십오 점 삼 점이 나왔습니다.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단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남동구에 들어간 시청역 한신더휴는 오십오 점 일 점이 됐었고, 검단역 금강 펜테리움 이 차 같은 경우 인천 서구에 들어갔는데 오십삼 점 구 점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고, 제일 풍경채 검단 이 차 여기도 인천 서구 쪽에 들어갔는데 오십사 점 삼 점이 나왔습니다. 여기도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연수구에 이월 달에 들어간 힐스테이트 송도 사 차 같은 경우는 삼십육 점 구 점이 됐었고, 그 다음에 연수구의 송도 럭스오션 K, 송도 럭스오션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삼십팔 점 구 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습니다. 모두 다 지금 해당 지역의 팔십사 타입 기준으로 자료 작성했습니다. 어, 여덟 개 단지 평균이 사십삼 점 이일 점인데 여기에 비해서 우미린 클래스원 같은 경우는 칠 점 팔사 점이 상승을 했었고, 그다음에 제일 풍경채 검단 이 차 서구 쪽에서 가장 높은 단지하고 비교하면 이 점 구팔 점이 하락했습니다. 여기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주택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힐스테이트 블루 같은 경우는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단지로 인천 서구 쪽에 들어가 있는데 가장 낮은 이십오 점 삼 점이 나왔는데 거기하고 비교해보면 우미린 클래스원은 이십오 점 칠오 점이 높았습니다. 이렇게 보면 분양가 상한제하고 분양가 상한제 미적용 단지하고 당첨 가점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